안녕하십니까. 천안 베스트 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이번 차량은 이천이십 년 현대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하이브리드 최고급 사양인 캘리그래피 차량입니다. 기본 가격이 사천오백만 원 상당인데 추가 옵션을 넣으셔서 사천구백구십팔만 원짜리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 일 인 소유 절대 실키로수를 보장합니다. 단순히 범퍼 까짐이 있어서 터치한 거 외에 사고가 전혀 없었으며 현재도 개인 소유 차량으로 실매물만을 고집하여 드립니다. 자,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순수 검정 차량으로 관리가 정말 잘된 차량입니다. 광택전 사진 영상으로서 현재 개인 소유 차량으로 언제든지 차량을 보실 수 있으며 실매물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기 위하여 광고 차량을 제작하였습니다. 귀한 일 인 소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풀옵션은 이런 차량을 갖고 풀옵션이라고 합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풀 엘이디, 순정 미슐린 타이어, 타이어를 한번 교체함으로써 타이어 트레드가 거의 백 퍼센트 수준은 가깝습니다. 도색이 안 들어가 외판 부위가 깔끔합니다. 뒷바퀴 역시 휠 상태가 좋으며 타이어 트레드 역시 좋습니다. 뒷좌석 역시 사람이 안 타던 차량으로 가죽 상태가 역시 깨끗합니다. 리어 커튼, 스웨이드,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Ambient, 오토메카, 현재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 일 네 시 십삼 분입니다. 카드키 포함 풀옵션 차량으로 반대쪽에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틴팅 역시 음반사 필름으로 깔끔하게 개조가 되어 있으며 뒷바퀴 휠 역시 상태 좋습니다.
뒷좌석 열선, 실내 상태 깨끗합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제이비엘 오디오 사운드, 차선 이탈 전동 시트, 스마트 제어 시트,
대림기사님의 전화입니다.
긴급 추돌, 차선 이탈, 차로 보조,
대림기사님의 전화입니다.
실주행 사만 삼천칠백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대림기사님의 전화입니다.
자세한 상담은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 차량은 풀옵션 차량으로 사천구백구십팔만 원짜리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